이제 장마철 진짜 시작이 되었죠. 비 오고 바람 부는 날 진짜 손이 가는 장마철 코디 두 가지. 장마철엔 예쁜 옷도 무용지물 아니죠. 첫 번째는 쾌적함과 트렌디함 다 챙긴 버뮤다 팬츠를 활용할 건데요. 스커트처럼 보이는 디자인이라 캐주얼하면서도 단정한 느낌. 길이가 무릎 위로 적당해서 빗물이 튀어도 덜 젖고 활용성도 좋아요. 여기에 벨벳 티셔츠와 함께 매치해줬는데요. 고슬고슬한 조직감 덕에 땀이 나도 덜 달라붙고 은은한 벨벳 로고가 포인트랍니다. 장마철에 바람이 불면 쌀쌀하거든요. 그리고 특히 안에 들어갔을 때 에어컨 바람 갑자기 세면 추워지잖아요. 그럴 때 입기에 딱 좋은 메쉬 집업 자켓이에요. 얇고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라 바람이 통해서 갑갑하지 않고 소매 끝이 핏되게 잡혀 있어서 흐물거리지 않아서 입기 딱 좋아요. 블랙 베이스에 화이트 플라워 패턴이 은은한 포인트가 되죠. 두 번째는 원피스 좋아하시는 분들 비 온다고 포기하지 마세요. 스트랩 슬리브리스 원피스를 입어줬는데 화이트인데도 톤이 붕 뜨지 않고 은은한 광택감이 있어서 고급스러워요. 여기에 메쉬 집업을 걸쳐주면 실루엣은 살리고 체온은 유지되죠. 바람이 불 때 원피스가 펄럭이지 않게 눌러주는 역할도 해줘요. 신발은 베이지 미디 부츠로 마무리해서 전체적인 톤을 정리를 해줬어요. 비가 와도 추구미 포기하지 마세요. 이 조합이면 장마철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.